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삼일절 공휴일인데요. 미국 시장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점 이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 전날 이월 이십구일 이 점 칠 퍼센트 급등했고요. 우리가 쉬는 사이에 미국 시장 이틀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칠 퍼센트 급등했고 나스닥은 이틀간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정말 강합니다. 우리나라의 반도체 관련주 점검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연봉 차트입니다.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급락이 나왔을 때 연봉의 십이 평에서 저점을 찍고 상승을 했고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도 연봉의 십이 평에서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급락이 나왔을 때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저점이 연봉의 십이 평에서 만들어졌고요. 이십이 년에 큰 음봉을 이십삼 년에 장대 양봉으로 잡아먹었기 때문에 바닥 시그널이 완성이 되면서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음봉이지만 아래꼬리를 만들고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이십일 년 고점을 어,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높은 연봉의 흐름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은 이천팔 년 저점과 이천십오 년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 저점이 맞물리게 되고요. 장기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거죠. 그 사-, 장기 상승 추세선을 평행하게 위에다가 갖다가 올리면 고점이 이렇게 맞물리는 것을 볼 수 있고, 이십일 년 일월 달에 구만 육천팔백 원 갔을 때 일시적으로 오버슈팅이 나왔을 때가 고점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팔만 원 부근의 저항에서 부딪히고 쉬어가는 상황인데요. 월봉의 오이평에서 일월 달 아랫꼬리가 달렸고요. 월봉의 오이평을 지킨다면, 어, 조만간 팔만 원 돌파 시도가 나올 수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월봉의 오이평이 깨지면 월봉의 이십이 평 근처까지 눌렸다가 다시, 어, 올라가는 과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하락, 반등, 하락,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가 될 수가 있을 텐데요. 워낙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에 어, 묻지마 매수를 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 매물 부담이 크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약하고 글로벌 반도체 종목 대비 약한 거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이십일 년, 어, 상반기에 팔만 원 근처에서 지지가 여러 번 있었고 이십일 년 말에 팔만 원 근처에서 저항을 받고 쭉 빠졌죠. 그런, 그런 자리는 한 번에 돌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 말에 이 팔만 원 근처에서 저항받고 쉬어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칠만 구천팔백 원 찍고 빠졌죠. 그리고 나서 이 전저점 이십이 평 주봉상, 어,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에서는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미리 알려드렸었고요. 지금 그 부근에서 횡보하고 있는데 주봉으로 봤을 때는 단기 바닥을 여기서 만들면서 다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열린 상황입니다. 일봉상 지난 일월 달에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왔었고요. 그 자리가 지난 십일월, 십이월에 이중 바닥을 만든 자리죠. 저항을 받던 자리가 지지로 바뀌는 자리, 저지바이면서 지지선이 겹쳐 있었고 그 자리에서 단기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다시 완만하게 하락 횡보 형태가 나왔고 지난 목요일에 다시 한번 백이십일 선에서 아래꼬리 양봉을 만들면서 바닥 가능성을 높인 흐름입니다. 그런데 마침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월요일날 이십일 선 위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이십일 선을 지키는 모습이 나오고 이십일 선 안착을 하면 다시 어, 직전 고점 테스트를 하러 가게 되고 거기서 매물을 소화하고 이제 돌파하면 다시 팔만 원 근처를 향해 갈 수가 있게 되겠죠. 삼성전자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훨씬 강한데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연봉입니다. 수정주가로는 이십사 년 신고가 돌파를 한 상황이고요. 수정주가가 아닌 것으로 봤을 때는 사상 최고가 돌파입니다. 직전에 연봉입니다. 이십삼 년에 이십이 년 음봉을 완전히 감싸 안고 이십일 년 최고가 부근에서 최근에 공방을 펼치다가 돌파를 한 상황이죠. 앞으로 큰 시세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수정주가로 돌아와서 이 수정주가 기준 이 장대 음봉의 중심 자리 대략 뭐 삼십만 원 근처가 되는데 지금 미국 시장의 엔비디아가 계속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주가가 살아있는 이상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신고가 상태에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서 나중에는 이십일 년 일월 달에 삼성전자가 급하게 올라갔던 것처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런 급한 상승이 나오면서 고점을 찍는 그런 모습이 나올 텐데 그 전까지 상승 추세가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봉 차트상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어, 신고가 돌파를 한 상황이고요. 다만 일봉 차트상 지난 이월 이십삼일 날 어, 시초가가 과하게 뜨고 나서 지금은 어, 조정 중인데 여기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다시 어, 십육만 육천구백 원 신고가 돌파 시도를 하러 갈 가능성이 높은 흐름입니다. 그런데 어, 만약에 월요일날 시가가 많이 뜨면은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분봉상 이십삼 일에 시초가가 뜨면서 거기에 추격 매수한 사람들이 있겠죠. 그때 거래가 많이 터졌잖아요. 그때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지난 이틀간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주가 폭등을 했고 월요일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아침에 많이 뜨면은 이 매물 부담 때문에 올라가다가도 눌리는 힘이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이십삼 일, 이십육 일에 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확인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 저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이십삼 일 날 전량 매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매수해서 이십팔 일 요 고점에서 또 거의 대부분 청산을 했고요. 지금 소량 들고 있는데 내일 월요일 아침에 상승이 나왔을 때는 분할로 단기 청산을 하고요. 장중 흐름을 지켜보고 재매수를 노릴 계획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매매 내역을 보면 지난 이십칠일, 이십팔일 매수를 해서 상승해서 분할 청산을 했고요. 이십구일 장 후반에 종가 매수를 살짝 한 상황이고 월요일 아침에 상승해서는 분할 청산을 하고 다시 저점 매수를 노릴 계획입니다. 에이직랜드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에 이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박스 돌파, 사상 최고가 돌파를 하고 그 힘으로 이십육일 하루 더 올랐다가 삼 일간 조정을 받았습니다. 삼 일간 조정을 받았는데 비교적, 어, 양호한 조정의 흐름이 나왔고요. 최근에 다른 반도체 관련주 보면 대부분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조정을 이쁘게 덜 받았습니다. 이십삼일 에이직랜드는 neuromorphic 반도체 칩 개발을 완료했다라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그때 거래대금이 사천칠백억, 그 다음날 오천칠백억, 엄청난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강하게 돌파를 했고 그 강한 돌파, 의미 있는 돌파 파동에 대한 첫 조정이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 조정이 얕게 나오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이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다만 분봉상 이십칠일 시가와 고가 그리고 이십팔일 종가 요 부근에 저항이 존재하는데 시가가 많이 떠서 저항에 부딪혔을 때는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겠고 장중에 매물 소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죠. 다음은 에이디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디테크의 월봉을 보면 사상 최고가를 이월달 돌파하고 이월 월봉이 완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은 이십삼일 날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고 그 사상 최고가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오이평을 지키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삼만 구천 원 돌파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있죠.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에이알엠의 네오버스 플랫폼 협력사로 부각이 됐는데 앞으로 이 이슈가 다시 시장에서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다음 종목은 시그네틱스인데요. 시그네틱스가 이월 이십일일에 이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돌파 파동이 이쁘게 나오고 지금 적당히 조정이 나왔고 십일선 부근에서 하락이 멈춘 상황인데요. 시그네틱스는 에이치비엠 신기술 보유로 부각이 됐습니다. 이월 이십일일에 molded underfill 기술 관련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채택한 기술이고 삼성전자도 관련 소재 도입을 추진 중이다 라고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강력한 돌파 파동이 나왔고요. 돌파 파동에 대한 첫 조정 파동이니만큼 어, 조정 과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흐름입니다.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 월봉을 보면 어, 사상 최고가에서 십이월 일월에 부딪혔다가 이월에 돌파 양봉 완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지바 부근 살짝 위에서 지지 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완만한 조정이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완만한 조정이기 때문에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흐름입니다. 오픈엣지는 이월 팔일에 상장 첫 분기 흑자 기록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었고요. 다음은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어보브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대규모 엠씨유 공급 계약 체결 소식 나오면서 십이월 십구일에 한번 상승하고 상한가 갔었죠. 또 일월 이십이일에 상한가 가면서 급등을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하락, 반등, 하락 에이비씨 형태의 조정이 나왔고, 어, 저지바 근처면서 이 돌파 상한가, 종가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온센서 에이아이 선도주로 움직였었고 지금 충분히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반도체 관련 이슈가 부각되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자리까지 온 거죠. 다음은 제주 반도체의 일봉입니다. 제주 반도체는 뭐 십일월에 급등을 시작하고 바닥 대비 거의 열 배 가까운, 어, 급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 조정인데요. 어, 사상 최고가를 살짝 경신하고 핥고 내려온 거죠. 살짝 벗기고 내려왔는데 지금 사상 최고가까지 급등을 한 상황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 이월 육일 저점 긴 아래꼬리 근처까지 내려가면 다시 한번 지지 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일단 지난 목요일 이십구일 날 양봉이 나왔고 오일선을 올라타고 이십일선을 올라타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오일선과 이십일선 안착을 하면 다시 한번 이 일월 최고점 근처를 향해 갈 수가 있을 거고요. 이십일선 안착을 못하면 다시 한번 눌려서 전저점 부근에서 또는 저지바 부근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n-device 에이아이 대장으로 올라가고 나서 지금 조정인데, 어, 반도체 테마가 끝나기 전에 한 번은 더 고점을 보러 갈 수 있는데 그 조정 과정, 바닥을 만드는 과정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미 반도체입니다. 한미 반도체는 작년 에이치비엠 반도체주 대장격으로 움직였었고요. 엄청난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꽤 오랜 기간 한 육 개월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지난 이월 팔일에 돌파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상승, 조정, 상승이고요. 다시 조정을 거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조정이 이쁘게 나오면 어, 매수했을 때 수익 볼 확률이 매우 높은데 월요일날 시가가 떠서 출발하면 신규 진입은 매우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떠서 출발해서 다시 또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이십팔일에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그때 신고가 돌파 추격 매수가 약간 들어왔죠. 신고가 돌파했으니까 이 힘으로 다음날 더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이렇게 종가 매수가 이렇게 쭉 들어왔었는데 그 다음날 이십구일날 아침에 바로 마이너스 출발해서 빠졌습니다. 그래서 어, 돌파가 거짓 돌파였었고 그런 상황에서 시가가 월요일날 많이 뜨면은 바로 올라가기가 쉽진 않죠. 그래서 어, 월요일날 떴을 때 바로 매수하는 거는 추격 매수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어, 장초반 흐름을 일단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 상승에 대한 조정이 적당히 나왔을 때, 지난번처럼 조정이 적당히 나왔을 때는 지지 확인하면서 매수를 했을 때 한 번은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죠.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가 살아있고 그 선도주격에 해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외봉으로 죽을 확률은 굉장히 낮다. 외봉 상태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을 때 수익 볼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가온칩스를 볼 건데요. 가온칩스가 사상 최고가 돌파하면서 이월 달에 월간 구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신고가 돌파 후에 첫 조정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를 노려볼 수 있는데 거기서 한번 또 올라갔죠. 그래서 이 상승 파동이 여러 개 나온 상태에서 월요일날 아침에 또 떠서 출발한다? 그러면 추격 매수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봐야 될 거고, 어쨌든 강력하게 거래가 늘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주 선도주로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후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이월 십삼일에 사상 최고가 돌파 장대 양봉이 나올 때는 오백오십칠억 원 규모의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개발 계약을 체결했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이월 이십이일에는 일본 대형 반도체 상사와 협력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었습니다. 다음 종목은 엔씨엔입니다. 엔씨엔이 이월 이십이일에 바닥권 박스 돌파 상한가를 기록하고 그 다음날 또 이십 퍼센트대 급등을 했었고요. 이 단기 급등에 대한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상한가 갈 때 삼성전자가 인간지능에 가까운 범용 인공지능 개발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에 neuromorphic 기반 원천기술 정부 과제를 수행한 바 있는 엔씨엔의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했죠. 의미 있는 돌파 파동의 첫 조정이기 때문에 이 조정 후 지지를 확인하면서 접근해 볼 수가 있는데, 월요일날 시초가가 너무 많이 뜨면은 추격 매수는 당연히 조심해야 되겠죠. 유니퀘스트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날 상한가를 가면서 단기 급등이 나오고 나서 지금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저점까지 내려온 상황인데요. 일월 이십삼일에 국내 비메모리 반도체 유통 선두기업 유니퀘스트가 인공지능 시대의 숨은 수혜주가 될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사상 최고가를 넘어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이 사상 최고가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저점을 지키면서 움직이면 다시 한번 만원 round figure나 사상 최고가를 테스트하러 갈 수도 있겠죠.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스윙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카데미와 유튜브는 뭐가 다를까? 유튜브도 좋은데 유튜브만 봐도 되지 않을까? 질문을 하시는데요. 후기에도 그와 관련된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책으로 읽은 지식이 실전에 쉽게 적용되지 않았는데 아카데미를 통해서 그 지식들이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 수 있었다. 아카데미를 통해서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다. 아카데미를 들으면 실력 향상하기까지의 시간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시장에 바치는 수업료를 크게 줄여줍니다. 아카데미와 비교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성격이 느긋한 편이에요. 주식 유튜브에 나오는 빠른 매매는 다른 세상 같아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회의도 하고 눈치가 보여 호가창을 자주 볼 수 없어요. 아이들 챙기고 집안일 하느라 바쁜 전업주부지만 공부해서 틈틈이 주식으로 재테크 해보고 싶어요. 스윙 트레이딩은 장중에 에이치티에스를 계속 쳐다보지 않고도 며칠 보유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전업 투자자들이 하는 빠른 호흡의 매매가 아니더라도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를 체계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오 분의 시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주요 종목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더 알고 싶은 섹터나 종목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같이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요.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보내주고 다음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원칙 매매로 안정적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운입니다.